오늘은 부활과 복음과 부활신앙이라는 제목으로 이 시간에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함께 우리가 묵상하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말씀 안에는 예수님의 부활과 관련해서 세 가지 사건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세 명의 여인들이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갔습니다. 십자가의 죽으심 이후에 예수님께서 무덤에 묻히셨는데 이른 시간 무덤을 찾아갔지만 무덤이 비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시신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 대신 찬란한 옷을 입고 있는 두 사람을 그들이 만나게 되었는데 이 천사와 같은 두 사람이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다라고 세 명의 여인들에게 일러주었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누가복음 이십사 장 안에 기록된 두 번째 사건은 바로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것은 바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엠마오로 내려가는 두 사람의 제자들을 만나주신 사건입니다. 십삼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의 본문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누가복음 이십사 장 안에 예수님의 부활과 관련해서 기록한 세 번째 사건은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열한 명의 제자들에게 직접 친히 나타나신 사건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삼십육 절에서 사십구 절까지 말씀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죽으심 이후에 큰 실망과 낙심에 빠져들지 않았습니까? 그들이 예루살렘에 함께 모여 있었는데 갑자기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그들 중에 나타나게 되셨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을 눈으로 보면서도 쉽게 믿지 못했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친히 상처 입으신 손과 발을 그들에게 보여주시고 또 심지어는 그들 앞에서 생선 한 토막을 잡수시기도 하셨습니다. 어, 그래서 부활하신 예수님이 영이 아니라 또 상징적인 부활이 아니라 이미 그 전에 제자들에게 몇 차례 말씀하신 것처럼 신령한 몸으로 다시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친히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당부하시기를 너희가 바로 나의 부활의 증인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누가복음 이십사 장 본문 안에는 이렇게 예수님의 부활과 관련해서 모두 세 가지 사건밖에는 기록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예수님은 부활하신 이후에 약 사십 일 동안이나 사람들과 함께 지내셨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다 알지는 못했지만 오늘 성경 말씀에 기록한 사건들보다 더 많은 일들도 충분히 있었을 수 있을 것입니다.
어, 하지만 이 본문을 기록한 누가는 오늘 우리에게 세 가지 사건을 기록하면서 이러한 이야기를 통해서 오늘날 우리들에게 부활하신 예수님에 대해서 잘 알려주고 있습니다. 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 부활절도 아닌데 왜 어, 부활에 대한 설교를 하는가 하면서 약간 의아한 마음이 어, 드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흔히 부활에 관한 주제는 부활절이나 아니면 어, 다른 사람의 슬픈 장례식에 가서 어, 부활에 대한 메시지를 많이 듣게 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어, 그러한 특별한 경우를 떠나서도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에서 언제나 살아있는 소망의 소식이요, 다른 말로는 복음의 핵심인 줄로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다 알고 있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이미 역사적으로 부활하셨다라는 사실이 아니라 그렇다면 예수님의 부활이 우리에게 어떤 상관이 있는지, 또 우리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개인적으로 어떻게 만날 수 있는 것인지, 또 부활하신 예수님과 우리가 어떻게 인격적인 관계를 가질 수 있을 것인지 등의 주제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먼저 오늘 본문을 다시 한번 눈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십칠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십칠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길 가면서 서로 주고받고 하는 이야기가 무엇이냐 하시니 두 사람이 슬픈 빛을 띠고 머물러 서더라. 아멘. 어, 지금까지 잠깐 설명을 드린 것처럼 예수님의 죽음 뒤에 엠마오로 내려가는 두 사람의 제자들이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그 두 제자들은 굉장히 낙심했고 또 굉장히 실망하고 있었습니다. 어, 조금 전에 읽으셨던 십칠 절 하반절에 보시, 보시면 구절이 어떻게 표현이 되고 있습니까? 두 사람이 어떻게 해요? 슬픈 빛을 띠고 머물러 서더라. 예, 다시 말해서 이 두 제자는 슬픈 빛을 띠고 매우 낙심하고 절망한 상태로 엠마오로 내려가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예수님의 두 제자가 왜 이렇게 슬픈 기색을 띠었겠습니까? 어, 그 이유가 두 가지가 있는데, 먼저 첫 번째 이유는 어, 이 예수님의 제자들이 부활 없는 이 땅에서의 삶에 대해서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어, 다시 말해서 이 세상에는 부활이 없다라는 가정하에 그들이 그들의 삶에 대해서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어, 지금 이 두 사람은 예수님의 제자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그중 한 사람은 십팔 절에 이름도 등장하고 있는데요. 바로 글로바라고 하는 제자였습니다. 어, 이 두 사람은 예수님의 삶에 대해서 또 예수님의 생애에 대해서 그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쫓아다녔고 예수님을 가까이서 모셨고 예수님께 직접 많은 가르침을 들었을, 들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들은 예수님의 수많은 가르침은 다 기억할지 모르겠지만 하필이면 예수님의 부활에 관한 가르침은 기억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따라서 이들은 부활을 가정함이 없이 예수님의 삶에 대해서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부활이 없기 때문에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함께 그들이 예수님께 가지고 있던 모든 기대가 산산조각 나고 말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가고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고 말하면서도 우리의 심중 가운데, 우리의 삶의 구체적인 현장 가운데 부활에 대한 관점이 사라져 있고 영생에 대한 관점이 기억됨이 없는 채 우리의 삶을 바라본다고 한다면 어, 그것은 전혀 기독교적인 신앙이 아닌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은 전혀 복음이 아닙니다. 어, 만약 부활에 대한 관점이 없이, 부활에 대한 믿음이 없이 이 땅에서의 내 삶이 전부라고 생각한다면 우리의 삶은 나의 죽음과 함께 모든 것이 끝나버리는 허무주의에 귀결되고 말 것입니다. 모든 것은 허무해지게 될 것입니다. 우리 십칠 절 상반절 말씀에 다시 한번 보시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한 가지 질문을 던지셨습니다. 어떤 질문입니까? 너희가 길 가면서 서로 주고받고 하는 이야기가 무엇이냐? 사실은 이 질문을 하시는 분은 부활하신 예수님이시지만 아직 두 사람의 제자들은 이분이 누구신지 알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이 두 제자가 엠마오로 내려가면서 도중에 어떤 이야기를 주고받았을까요? 아마도 첫 번째로는 아주 최근에 일어난 빅 뉴스와 같은 예수님의 빈 무덤에 관한 이야기를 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오늘 본문에 읽다 보면은 예수님과의 대화 속에서도 이 빈 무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이죠. 또 그들은 아마도 예수님께서 살아계셨을 때 행하셨던 많은 기적들에 대해서 이야기했을 것입니다. 혹은 그들은 예수님의 모든 가르침들 가운데 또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가르침들에 대해서 생각나는 대로 서로 이야기했을 것입니다. 아마 그들은 길을 내려가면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의 질문을 받은 글로바의 대답이 어떠했는지 잠깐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우리 십팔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팔 절입니다.
그중 한 사람인 글로바라 하는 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이 예루살렘에 체류하면서도 요즘 거기서 된 일을 혼자만 알지 못하느냐. 아멘. 자, 이 십칠, 이 십팔 절 말씀에 보니까 예수님의 질문에 대해서 글로바가 오히려 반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이 글로바라고 하는 제자는 자기가 지금 대화 나누고 있는 그 분이 부활하신 예수님이신 것을 알지 못하고 오히려 반문했습니다. 어떻게 물었습니까? 당신이 예루살렘에 체류하고 있다고 말하면서도 어떻게 예루살렘에 있는 모든 사람이 다 알고 있는 그 사실을 오직 당신만 모른다고 하는 말씀입니까? 이렇게 의아하게 반문을 던졌다는 것입니다. 이 말을 조금 해석해 보면 어떤 의미가 담겨져 있겠습니까? 다시 말해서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이든 따르지 않던 사람이든 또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든 믿지 않던 사람이든 이 당시 예루살렘에 거하고 있던 모든 사람은 예수님에 대해서 알고 있었고 예수님의 살으심에 대해서 예수님이 무엇을 하셨는지, 어떤 가르침을 하셨는지, 또 예수님이 어떻게 돌아가셨는지, 또 예수님의 무덤에 어떤 일이 일어났게 됐는지 다 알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어, 심지어는 예수님을 대적하는 사람들조차도 예수님의 빈 무덤에 대해서 다 소문을 통해서 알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에 기록한 예수님의 모든 사건은 역사적인 사건인 것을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부활에 대한 의미를 잠깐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예수님의 부활의 의미를 살펴보기 전에 우리가 먼저 짚고 넘어가야 할 한 가지 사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죽음입니다. 어, 여러분, 부활은 어떤 순서로 우리에게 오게 되는 것입니까? 그저 곧바로 우리에게 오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부활은 죽음이라고 하는 절망의 문을 통과한 사람에게 기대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먼저 죽음이라는 문을 통과해야만 그 다음에 부활이, 부활의 영광이 뒤따라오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죽음에 관해서 한번 생각해 볼 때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의견은 죽음 뒤에는 부활이 없다라는 의견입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의견은 죽음 뒤에는 부활이 있다라고 하는 의견입니다. 여러분, 죽음 뒤에는 부활이 있든지 혹은 없든지 반드시 이 둘 중에 하나가 진리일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한번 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이 세상에 죽음 뒤에 부활이 없다면 어떻게 되는 것이겠습니까? 만약 이 세상에 부활이 없다면 죽음은 나의 모든 희망의 끝이 될 것입니다. 내가 이 땅에서 아무리 건강하게 살아도, 아무리 풍요롭게 살아도, 아무리 행복하고 성공적인 인생을 산다 해도 죽으면 부활이 없다고 한다면 그것으로 끝인 것입니다. 모든 희망이 끝나는 것입니다. 또 어떤 사람은 일평생 이 땅에서 가난을 벗어나지 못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일평생 이 땅에서 몸을 힘들게 하는 만성적인 고통과 병에 시달리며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사람들에게조차 부활이 없는 죽음이란 모든 희망의 끝이라는 사실입니다. 자, 그렇다면 두 번째로 만약 죽음 뒤에 부활이 있다고 가정해보면 어떻겠습니까? 만약 죽음 뒤에 부활이 있다고 가정해보면 당연하게도 나타나는 결론은 이 땅의 삶이 전부가 아닐 것입니다. 죽음은 모든 희망의 끝이 아닐 것입니다. 오히려 부활이 있다면 죽음이야말로 모든 희망의 시작이 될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죽음 뒤에 부활이 있다고 믿느냐 혹은 없다고 믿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이 삶에 대해서 바라보는 관점이 확연하게 달라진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만약 예수님께서 정말로 부활하셨다면, 예수님께서 정말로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셨다고 한다면 인생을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의 관점은 어떻게 바뀌어야 하겠습니까? 죽음이란 절망의 문이 아니라 모든 희망이 닫혀지는 지점이 아니라 비록 내가 죽음의 절망의 문에 서 있는다 할지라도 만약 예수님께서 정말로 부활하셨다고 한다면 우리는 기독교적인 소망이라는 새로운 삶에 대한 관점을 가지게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 속에서 엠마오로 내려가는 이 두 제자는 슬픈 얼굴빛을 띠고 낙심하고 절망하며 그곳으로 내려갔습니다. 왜 그렇죠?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부활이 없이 이 땅에서의 삶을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두 번째로 엠마오로 내려가는 이 두 제자가 얼굴에 슬픈 빛을 띠고 낙심하고 절망한 채 그곳으로 갔던 두 번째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 십오 절과 십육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오 절과 십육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서로 이야기하며 문의할 때에 예수께서 가까이 이르러 그들과 동행하시나 그들의 눈이 가리어져서 그인 줄 알아보지 못하거늘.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가 슬퍼하고 절망하고 낙심하고 있는 또 다른 이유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것은 그들의 눈이 가려워져서 자기들과 동행하고 있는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지금 그들과 동행하고 있는 예수님은 더욱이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이셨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눈이 가려워져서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와 동행하는 사실을 알지 못했습니다. 따라서 그들은 슬픈 기색을 띠고 낙심하고 절망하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쩌면 우리가 이러한 엠마오로 내려가는 제자들의 모습이 우리의 신앙의 삶이 아닌지요. 어쩌면 우리 또한 눈이 가리워져서 부활하신 예수님이 지금 이 시간에도 나와 동행하심을 내가 알지 못했기 때문에, 알지 못하기 때문에 마치 죽음 후에 부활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과 같이 나에게 소망이 없다, 나에게 절망뿐이다 라고 오해하고 있지는 않는지요. 이 두 사람의 제자들은 처음에는 예수님을 잘 알지 못했으나 오늘 말씀 가운데 보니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성경을 자세히 풀어주실 때 그들의 마음이 뜨거워지게 되었습니다. 또 예수님께서 그들 앞에서 음식을 잡수시기 위해서 떡을 떼어주시는 순간에 그들의 눈이 밝아지게 되었고, 자기들과 대화하고 있는 그분이 바로 부활하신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그 시간에 알아보게 되고 깨닫게 되었습니다. 어, 여러분, 어떠한 사람은 예수님을 만날 때 갑자기 한꺼번에 명확하게 만나고 뚜렷하게 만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또 어떤 사람들은 오늘 본문의 두 제자와 같이 천천히 단계적으로 처음에는 눈이 가려워졌지만 조금 더 진행되고 조금 더 진행되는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예수님을 깨닫게 되고 또 인격적인 만남으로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이 엠마오로 내려가는 두 제자가 처음에 예수님을 만났으면서도 예수님과 대화를 나누면서도 예수님에 대해서 깨닫지 못했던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 오늘 본문 이십 절과 이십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이십 절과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우리 대제사장들과 관리들이 사형 판결에 넘겨주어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우리는 이 사람이 이스라엘을 속량할 자라고 바랐노라. 이뿐 아니라 이 일이 일어난 지가 사흘째요. 아멘. 어, 특별히 이십일 절 말씀에 보니까, 어, 제자들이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사람이 이스라엘을 속량할 자라고 바랐노라. 어, 여기서 속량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어떤 사람이 노예나 종을 값을 지불하고 사서 그에게 자유를 주는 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어, 제가 몇 년 전에 어떤 뉴스를 보았는데요. 미국에서 열세 살 난 딸이 어, 친구들과 함께 밤에 어떤 파티에 갔다가 그만 인신매매 조직에 의해서 납치당하고 말았습니다. 어, 그 아이의 엄마는 단서도 없이 딸을 열심히 찾았는데 약 구 개월 만에 어떤 인터넷 상에서 기적적으로 딸의 행방을 알게 되었습니다.
어, 알고 보니 그 딸은 인신매매 조직에 의해서 납치를 당한 이후에 강제로 마약을 투여당하고 또 성매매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엄마는 이 딸을 구해내기 위해서 딸이 있는 곳으로 가서 많은 돈을 치르고 몸값을 지불하고 딸을 무사히 자유롭게 가정으로 돌려보내게 되었습니다. 어, 이러한 것을 가리켜서 우리가 속량이라고 말합니다. 어, 그런데 지금 엠마오로 내려가던 두 제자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잘못된 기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어떤 기대를 가지고 있었냐면 이 사람이 무엇을요? 이스라엘을 속량할 자라고 바랐노라. 어, 다시 말해서 이 두 사람의 제자들은 그저 민족적으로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자기 민족을 사실은 로마의 압제와 지배로부터 정치적으로 해방하고 구원할 구원자로서 예수님을 기대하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이 두 제자는 예수님에 대해서 오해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속량이 정치적인 속량이 아니라 이스라엘을 위한 속량이 아니라 이 세상 모든 죄인들을 그 죄에서 영원히 속량하실 우리의 구원자가 되신다는 사실을 이 두 제자가 알지 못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우리로 하여금 죄와 사망에서 놓여 영원히 자유와 생명을 누리게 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말씀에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아멘. 여러분, 이 세상의 모든 죄는 크던 작던 우리의 삶을 점점점 비참하게 만들어줍니다. 이 세상의 모든 죄는 크던 작던 조금씩 조금씩 우리의 영혼을 죽음에 더 가깝게 가도록 만들어줍니다. 만약 우리가 행복해지기 위해서 예수님 이외에 다른 것을 붙잡고 다른 것을 더 의지하게 되면 죄가 그 순간 우리에게 들어와서 우리 마음속에, 우리의 삶 속에 주인 노릇을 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행복해지기 위해서 예수님이 아닌 다른 것을 붙잡을 때 나는 죄를 짓습니다. 죄는 내 인생의 주인이 되게 됩니다. 로마서 육 장 십육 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하지만 예수님은 우리를 이러한 죄와 사망의 노예 상태로부터 속량하시고 구원하시는 유일한 구원자가 되시기 위해서 부활하셨습니다.
로마서 사 장 이십오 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해서 살아나셨느니라. 아멘. 여러분 괜찮으시면 저를 한번 따라서 해보겠습니다. 예수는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해서 살아나셨느니라. 아멘이십니까? 아멘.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의 죄를 사하기 위해서 반드시 죽으셔야 했습니다. 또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죄를 이길 수 있는 영광의 자유를 주시기 위해서 반드시 부활하셔야만 했습니다. 어, 하지만 엠마오로 내려갔던 제자들은 예수님의 이러한 모습에 대해서, 사명에 대해서 잘 알지 못했습니다. 어, 따라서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 기독교 신앙의 단지 일부가 아니요, 우리 기독교 신앙의 가장 큰 핵심인 줄로 믿으시고 이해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왜 우리에게 부활이 필요합니까? 왜 우리에게 부활 신앙이 필요합니까? 오직 부활하신 예수님만이 우리에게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길 수 있는 무한한 생명과 능력을 주시는 영원한 구원의 근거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오늘 본문 가운데 엠마오로 내려가는 두 제자들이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믿지 못하고 이해하지 못했을 때 예수님의 해결책은 무엇이었습니까? 우리 다 같이 오늘 본문 이십칠 절과 삼십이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먼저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삼십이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아멘. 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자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에 대해서 깨닫지 못하고 예수님의 부활을 이해하지 못했을 때 예수님의 해결책은 무엇이었습니까? 그것은 예수님의 손과 발을 보여주시면서 나를 만져봐라, 혹은 어떠한 신기한 기적을 보여주신 것이 전혀 아닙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 엠마오로 내려갔던 제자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알지 못했을 때 예수님의 해결책은 성경을 펴신 것입니다. 그리고 모세와 모든 선지자들의 글로 시작해서 모든 성경에 예수님에 관해서 기록된 말씀을 자세히 풀어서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때 부활을 믿지 않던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들의 반응은 무엇이었습니까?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삼십일 절 말씀을 참고해보면 그들의 눈이 밝아졌습니다. 그들과 길에서 동행하시던 분이, 그리고 말씀하시던 분이 부활하신 예수님이신 것을 그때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읽은 것처럼 삼십이 절 말씀에 보니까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 우리에게 말씀을 풀어주실 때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면서 서로 대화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는 부활하신 예수님과 어떻게 인격적으로 만나고 어떻게 교제를 할 수 있는지 아십니까? 바로 말씀을 통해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날 수 있고 성경을 통해서 부활하신 예수님과 오늘도 인격적으로 교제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날 우리는 마치 이천 년 전에 부활하신 직후의 예수님을 제자들이 보고 만졌던 것처럼 예수님을 보거나 만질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 시간에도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님께서 우리가 기록된 말씀을 통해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날 수 있도록 반드시 우리를 도와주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혹은 기록된 말씀을 통해서 부활하신 예수님과 인격적인 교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신구약 모든 성경, 모든 구절이 바로 부활하신 예수님에 대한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교회 안에 있는 여러 가지 교제의 모임과 예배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음으로 부활하신 예수님과 살아있는 인격적인 교제를 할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복음이 우리에게 진정한 능력이 되기 위해서는 부활하신 예수님과 내가 말씀 안에서 연합하고 말씀에 순종함으로 내 삶의 주도권을 부활하신 예수님께 이양할 때 진정한 삶의 변화가 있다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들께서 인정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을 모두 이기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지금도 저와 여러분들과 함께 동행하고 계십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지금도 저와 여러분들을 올가매고 있는 그 무거운 죄의 연결고리를 끊고 무한한 능력과 생명을 주시는 구원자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부활하신 예수님과 살아있는 인격적인 교제를 맺을 수가 있습니다. 비록 우리의 삶 가운데 크고 작은 십자가를 지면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따라가지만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믿음으로 부활의 생명과 능력을 받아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복된 신앙의 여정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